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어, 요즘 날씨 신기한 거려. 예, 그렇게 이 덥던 여름이요, 이 지난주부터 갑자기 이 날씨가 기온이 쭉 내려가면서요, 아주 이 가을 날씨를 느끼게 합니다. 예, 제가 감탄한 것 중에 하나가, 이 이탈리아는 전통적으로 이 칠월달, 팔월달 아주 두 달을 길게 이 바캉스를 가지 않습니까? 그리고서 구월 일일 되면은요, 모든 상점이나 학교들이 업무가 시작되는데, 이 신기할 정도로 이 구월 일일이 딱 시점이 되니까요, 이 날씨가 정말로 이 드라마틱하게 이 기온이 내려가면서 이 사람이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온도가 되는데, 예, 그러니까 이들도 많은 경험을 축적으로 그런 그 바캉스 날짜가 전통적으로 정해 있나 봅니다. 자, 여러분, 이 오늘은요, 이 여러분에게 한 가지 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. 뭐냐? 예, 이 해외에서, 한국을 떠나서 해외에서 살면은 어려운 점. 예, 당연히 그거는 누구나 예상할 수 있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언어, 예, 그 다음에 음식, 이 또한 뭐 차별, 예, 그런 거는 누구나 다 예상할 수 있고 이 감수하면서까지 예, 이곳에 이제 해외에 이 거주하게 되는데요. 이 생각지 않는 이 어려움이 있는 거 아십니까? 예, 그런 것들이 진짜로는 예상을 못했기 때문에 더 스트레스를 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까요? 예, 바로 이 인터넷이나 온라인 이 업무들입니다. 이 특히나 우리 한국은 이 좋은 점이 인터넷 강국 아닙니까? 그래서 한국에 있을 때도 이 관공서 업무라든가 은행 업무, 기타 다른 업무들을 직접 찾아가지 않고 이 핸드폰이나 집안에 있는 피씨로 쉽게 이 할 수가 있죠. 예, 이 그러다 보니까 이 해외에서도 인터넷만 연결돼 있으면은 그런 업무가 이 당연히 이 가능하고 이 얼마나 이 편한 세상입니까? 그런데, 예, 그런데 이것이 한국에 있을 때 사정하고요, 이 해외에 있을 때 사정이 정말로 이 다르답니다. 이 모든 업무가 순조롭게 잘 될 때는 이 문제가 안 됩니다. 그렇지만은 예, 틀림없이 이 언젠가는 이 문제가 생기는데 이때 해결책이 너무나도 이 정말로 어렵고 이 사람을 갖다가 힘들게 이 만듭니다. 자, 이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까요? 이 첫째는요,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 한국 같으면은 그 전화를 해가지고 그곳에 있는 그 서비스 센터에 이 아주 친절한, 예, 친절한 이 안내원이나 그 상담사들의 상담을 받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은 아시죠? 이 시차라는 게 있습니다. 가령 이탈리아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, 이 아침에 이 출근하듯이 일어나 가지고 부지런히 이 전화를 하려고 해도요, 이미 이 한국에서는 이 오후 한 세, 네 시경이 되거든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 상담 몇 번 하거나 아니면 이 상담 받으려는 분이 그 많아지고 기다려지게 되면은요, 아, 글쎄, 벌써 그 상담사 이 퇴근 시간이 이 다 돼버리기 때문에 정말로 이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이 이 짧습니다. 그리고 상담사가 알려준 대로 시도해보다 이렇게 보면은요, 벌써 시간이 그냥 퇴근 시간이 지나가 버리니 이것이 이제 첫 번째 어려움이죠. 예, 이 두 번째는요, 여러분도 한국에서 요즘은 이 본인 인증이라는 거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? 예, 한국에서는 간편하게 하는 방법이 있죠. 예, 핸드폰으로 그 그쪽에서 보내주는 번호를 갖다가 집어넣으면 손쉽게 이 본인 인증되지 않습니까? 예, 이곳에서는 그렇지 못합니다. 왜 그러냐고요? 예, 이 한국 이 핸드폰 번호는요, 이 관광이 아닌 장기적으로 이렇게 체류하시는 분들은 이 다들 있다 하더라도 이 장기적으로 정지시키고 오지 않습니까? 이 그러다 보니까 이 로, 어, 핸드폰으로 번호를, 그 비밀번호를 받으려면은요, 우선적으로는요, 이 다시 이 장기 정지를 해제하고 이 로밍을 신청하고 그것을 한 후에, 예, 이 본인 인증을 한 후에 또 다시 이거를 전화해서 로밍을 이 끊고 그 다음에 장기 그 정지를 또 신청하고, 아, 이거 정말 복잡한데 이건 역시요, 이 나이가 좀이라도 있은 중년 이후 분들에게는요, 이 하나하나 스텝이 이 정말로 이 고통스럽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제가 이 현실적으로 마주치는 거는요, 한국에서도 자주 있는 일이지만 요새는 이 신분증, 이 주민등록증이나 그 다음에 운전면허증을 사진 찍어서 확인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? 한국에서도 물론 이 한 번에 되지 않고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요. 그래도 이 한국에서는 안 되면은 이 다른 해결책으로 이 거기서 하는 방법이 있을지언지 몰라도 이곳에서는 안 되면은요, 이 상담원과 전화를 하다 보면은 예, 그분들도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. 아, 이건 역시 사람을 갖다 힘들게 하겠죠? 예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제가 개인적으로 겪은 최근에 어려운 문제라면은요, 이 여러분도 자주 겪으시나요? 이 중년이 돼서 그런지 이 기억력이 깜빡깜빡 해서 이 외워야 될 그 비밀번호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요, 가령 은행 업무나 어떠한 그 해킹을 방지할 업무에 있어서는 이 비밀번호를 갖다가 뭐 네 번째, 다섯 번째 이 오류가 나면은 이 그 다음에는 이 한국에서는 이 지점에, 영업점에 방문을 하라고 하는데 이 방법이 없습니다. 휴, 정말로 그래서요, 정말로 이 다섯 번 그 오류가 나면은 여기서는 아주 그냥 멘붕에 이 빠지는 경우가 정말 이 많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겪은 최근에 이 저를 또 어렵게 만든 거는요, 이 은행 업무를 위해서 한국에서 단단히 이 준비해왔다고 한 오티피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? 비밀번호를 생성하는 거. 예, 이 잘 되던 게 어느 날 갑자기 배터리가 떨어지면서 전혀 예, 사용할 수가 없는 겁니다. 한국 같으면은 업장에 이 방문을 해갖고 새 오티피 카드를 이 받으면 되는데요. 여기서는 그 방법이 없으니까, 아, 이것 때문에 한국에 다시 갔다 와야 되나 하는 이런 예, 문제들을 이, 맞닥뜨리게 이 된답니다.
예, 여러분, 오늘은요, 제가 이 푸념 섞인 이 말로 이 해외에 살면서 어려운 점, 그 중에서도 이 예상했지 못했던 거, 예, 요거 말씀드렸고요. 예, 혹시나 이 뜻은 이 여러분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 해외에서 뭐 일 년 살이를 해보시고 싶으신 분이 있다든지, 아니면 그보다는 더 장기적으로, 아니면은 예, 지금 막 뭐 이민이나 이, 이런 것을 갖다 계획하신 분이 있으면은 이런 예, 생각지 못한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거, 예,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여러분, 근데 그때마다 예, 다른 방법 없습니다. 이 참을인자 세 개? 예, 세 개가 아니고요. 이 열 개까지 써가면서 예, 끊임없이, 예, 끊임없이 참고 참으면서 이 하고 있습니다. 또 근데 예, 신기한 게 그러다 보면은 이 해결이 되더라고요. 이 많은 중간에 어려움이, 그 다음에 많은 이 고통이 있긴 해도 말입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다음에는 제가 더 재밌는 이탈리아의 주제 가지고 여러분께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다음 동영상까지 여러분 안녕.